트렁크. 오랜만에 만난 고등학교 동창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막차 시간이 끊길 때까지 술을 마시고 말아서 가는 길이 비슷했던 우리는 택시를 잡았고 나는 조수석 친구 둘은 뒷좌석에 탔지. 출발한 지 좀 됐으려나 술 기운 때문에 눈이 점점 감기려는데 뒷좌석에 앉은 애들이 갑자기 웃기 시작하더라. 졸음이 밀려온 나는 잠 좀 자기 조용히 하라고 했는지만 친구들은 안 들리는 것처럼 떠들기 시작했어. 택시 운전사님도 운전에 방해된다면 화를 내셨지. 근데 친구들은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고 기어코 택시에서 쫓겨나버리고 말았어. 나는 너무 화가 났고 이 시간에 어쩔 거냐고 친구에게 추궁하려는데 친구들의 표정이 사색이 되어 있었어. 이상함을 감지한 나는 조심스레 이유를 물었고 둘 중에 그나마 상태가 괜찮아 보이는 친구가 말을 시작했어.
택시에 앉고 얼마 안 돼서부터 희미하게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어. 처음엔 잘못 들었나 싶었는데 점점 여자의 살려달란 목소리가 커지더라. 그대로 가다간 택시 아저씨 귀에도 들릴 것 같았고 들키면 우리 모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일부러 시끄럽게 떠든 거야.
나는 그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고 당장이라도 신고하려고 핸드폰을 꺼내 들었어. 근데 아까부터 상태가 안 좋아 보이던 친구가 고개를 천천히 돌리면서 말했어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달라고. 결국 너희도 날 도와주지 않는구나. 죽어, 죽어, 죽어.
거의 발작을 하던 친구는 기절했고 나는 신고하는 걸 멈췄어.